됐어. 미안, 미안, 미안. 네, 울라츠요. 조심해요, 백계단. 백계단 누가 들어올 수 있어. 어? 이상한데? 없을 리 없는데? 이상한 거 있음. 사람 소리 하나 안 나. 어, 잠깐만. 아니야, 그러면 안 되겠다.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어요. 이미 다 올라갔네요. 등수 스폰들은 다 올라갔다. 보니까. 어, 배, 왼쪽, 왼쪽. 저 뭐 총 들었어요? 뚝배기 없고 총 들었어. 예. 내가 갔어, 내가 갔어. 몰라. 살아있는 것 같아. 죽었어요? 얘 맞음. 총 들었어. 실화임? 21렙. 온 김에 다 먹어야겠다, 이거. 이거 실화가? 스폰 실화임, 이거? 선반 먹고 있는데, 선반 개 족병신인데? 모터 2개 떴음. 조심해야 돼. 위에서 다 들었을 거야. 와, 놀래라. 어디야? 아, 거기였구나. 에스컬 위 조심해요.
거기로 가면 위험하잖아요? 우리 죽을 뻔했다. 얘 BS다. 68 BS였어요. 죽을 뻔했음. 뭐 대신 슬링이 또락스 5발이라서 단점이 심함. 누가 올라갔네. 그러면 누가 올라갔네. 아, 필터 그리워 벌써부터. 저요? 밝기 거의 최대일 텐데? 밝기 최대로 해야겠다. 야, 그래도 안 보이는데? 네, 매니가 그 밝기 조절이요. 그것만 최대로 올려도 될 텐데. 지금 올린 게 이 정도니까 뭐 별로 안 도니까. 제어판이에요?